이번에 해볼 거는 BVOX 거래소 증정금 내용입니다. 단독 이벤트고요. 이벤트 기간은 오월 삼십일일부터 유월 이십일까지 진행됩니다. 최대 천오백 달러를 준다고 합니다. 신규 유저 전용이고요. 케이와이씨 했을 때 십 달러에서 오백 달러까지 주는 미스터리 박스, 거기다가 오십 달러 주고요. 처음 입금을 이백 달러 이상 했을 때 십에서 오백 달러까지 주는 박스랑 십 달러, 첫 거래를 십 달러 이상 했을 때 십 달러에서 오백 달러짜리까지 주는 박스 하나랑 오 달러, 이렇게 해서 최소로 받았을 때 십, 오십, 십, 십, 십오 이렇게 해서 구십오 달러고요. 최대로 받으면 천오백 달러까지 받는다는 거예요. 이번 이벤트는 좀 해볼만 하다라고 느껴지는 게 가입만 해도 구십오 달러니까 꽤나 괜찮고요. 물론 이백 달러를 넣어야 되는 점이 있는데 이백 달러를 넣어서 백 달러 상당 증정금 받는 거는 괜찮다고 봅니다. 그리고 아래쪽에 삼 일 이상 거래를 했을 때 십오 달러를 줍니다. 오천 달러씩 매일매일 하면은 십오 달러를 받는 거고요. 앞쪽에 최소 구십오 달러 받고 여기서 십오 달러 받으면 백십 달러까지 됩니다. 이벤트를 참여를 하려면은 제 레퍼럴로 가입을 하셔야 되고요. 케이와이씨를 하셔야 됩니다. 신규 유저 미션은 이십일 일 동안 진행이 된다고 하네요. 이번에 BVOX 신규 가입 이벤트 소개를 해드렸는데 오백 달러까지 나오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보통 이러면은 다 십 달러씩 나오더라고요. 확정적으로 백십 달러 정도는 가져가는 그런 이벤트니까 신규로 해볼만 하다라고 생각합니다. BVOX 거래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해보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